31절부터 13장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1절부터 13장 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봉독하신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몸이 된 사람들 두 번째 시간으로 고린도 교회 우리 이야기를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갈등과 분열의 이 세상 속에서 갈등과 분열의 이 시대의 중심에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한국에 얼마 전에 아주 정치적인 갈등과 그 분열이 심했었죠. 그 내용을 보니까 정말로 많은 갈등과 분열이 계속해서 심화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정치적 불안과 정치적 리더십의 부재, 단순히 정치적 리더십의 부재만이 아니라 문화, 사회, 교육 모든 부분의 이 지금 리더십이 지금 힘겨워하며 내려놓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양극화와 빈부 차이는 점점 확대되고 있고 사회 지도층의 지나친 자기 이익 추구로 말미암아 빈부의 격차는 더 심화되는 것이죠. 경제, 사회적인 많은 높은 불안감이 우리들의 주변에 있는 것을 한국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만 그럴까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살고 있는 캐나다와 이 밴쿠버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증오범죄가 늘어나고 있고 부의 불평등이 심화되며 노숙인 인구가 늘어나고 있고 폭력범죄, 시민의식이 약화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캐나다와 밴쿠버, 대한민국만 이런 것이 아니겠죠? 전 세계가 지금 이 세상이, 어제도 우리가 그 이란에 있는 지금 미사일이 거기 쏟아지게 되어지고 이런 지금 소식들을 듣게 되면서 우리는 지금 가정과 그리고 또 학교에서 이런 뉴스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현상만이 아니라 내 마음도 지금 갈등하고 있고 분열하고 있고 우리의 가정도 남편과 아내가, 부모님과 자녀가, 형제와 자매가 지금 갈등하고 분열하고 있으며 학교에서 또는 일터에서 때로는 교회에서 나라와 나라가 또 민족과 민족이 갈등하고 분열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갈등과 분열이라는 좀 무거운 주제로 말씀을 시작하는 이유는 오늘 살펴볼 이 고린도 교회가 바로 심각한 갈등과 이 분열의 상황 가운데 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갈등과 분열이 일상화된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삶이 이 고린도 교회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용서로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우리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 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사랑으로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이 편지를 쓰면서 시작부터 이 고린도전서 1장부터 고린도 교회의 심각한 갈등과 분열의 문제를 언급합니다. 바울이 시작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호되게 하는 것을 볼 때에 얼마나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이 갈등과 분열이 심각했는지 우리가 그 상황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장 11절로 13절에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게바는 베드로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내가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침례를 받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된, 우리가 다 하나된 한몸된 교회인데 왜 지금 이러한 나는 바울에게 속해 있고 나는 아볼로에게 속해 있고 나는 베드로에게 속해 있고 나는 예수께 속해 있다, 왜 지금 이런 분열과 갈등이 일어나고 있느냐? 지금 바울은 호되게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지금 꾸짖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배경과 상황을 보려면 고린도라는 이 도시의 이 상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라는 이 도시는 고대 그리스에서 상업과 문화 그리고 철학이 아주 활발히 교차하는 아주 문화적으로도 그리고 부흥하고 있던 그런 매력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음란과 우상 숭배가 그 이면에는 만연해 있었던 도덕적으로 타락한 도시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망을 향하여 가는 것을 안타까이 여기시면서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바울을 통해서 이 고린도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4절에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비즈니스가 같았다는 거예요. 함께 살며 일을 같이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는 이 믿음의 동역자 부부와 만나게 하시면서 정말 기쁨으로 함께 유대인들의 회당을 찾아다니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이 고린도 교회는 날마다 하나 되며 정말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부흥이 불과 1년 6개월이 지나기도 전에 이 유대인들이, 이 질투하고 시기하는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이 바울과 함께하는 동역자들을 방해하면서 박해하고 세상 법정에 고소하기도 하면서 바울과 아굴라와 이 브리스길라 부부는 결국 고린도에서 눈물을 흘리며 떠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떠나자 1년 6개월밖에 안 된 이 너무나도 어리고 약한 교회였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주 극심한 문제들이 갈등과 분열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가 에베소에 머물고 있을 때에 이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듣고 너무나 가슴 아파하면서 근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중보기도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읽고 있는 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바울은 편지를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일어난 이 소식을 듣게 되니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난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십시오. 그것이 우리를 향한, 여러분을 향한, 나를 향한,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외치며 그들에게 간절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음의 마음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서로 갈등하며 분열하자 마귀가 가장 먼저 공격한 것은 성도들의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문제였습니다. 그들의 거룩한 삶을 음란으로 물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고린도라는 이 도시 안에 있었던 그 음란이 이 교회에 들어오게 되어지며 그들 안에 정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정말 비참한 끔찍한 성적인 방종이 교회 밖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둘째는 이런 갈등으로 인하여서 서로 이제 분노하고 투기하면서 서로 세상 법정에 상대를 고소하면서 갈등과 증오는 아주 심각하게 정말 불이 붙으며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상 숭배의 제물을 먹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그들의 신앙을 이해할 수 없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 간의 갈등이 점점 더 심각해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보혈과 찢기신 몸을 상징하는 그 잔과 떡을 대하면서 함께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으로 하나 되어가는 이 성찬마저도 더럽혀지게 되어지고 성령의 은사를 받은 자들이 막 자신의 은사를 과시하면서 공동체는 이 예배와 조직이 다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처참한 지경의 이 상태에 이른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바울은 그들에게 그들을 위로하거나 그들에게 상담하는 말을, 친절한 말을 결코 하지 않습니다. 상처 입은 자들에게 위로를 전한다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분열하고 갈등하고 있는 자들을 중재하려고 그들 사이에 서지도 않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자신이 처음 전했던 복음, 십자가의 능력을 그들에게 강하게 다시 선포합니다. 우리 이 시간 바울의 심정으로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을 함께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등과 분열의 세상에서 사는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 나라로 하나 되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회복시켜 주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하나 되게 하신 방법은 우리를 상담해 주시거나 그런 방법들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방법은 무엇이었죠? 바로 복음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이었습니다. 자, 십자가의 능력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2절로 25절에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갈등하고 분열하고 있는 이 세상과 그 안에서, 그 세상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학교와 우리의 교회도 이 세상의 갈등과 분열을, 이 상황을 우리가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임 당하심으로 이제 우리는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며 하나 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회복하는 이 길을 다시 찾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어도 우리의 삶에는 갈등과 분열의 문제가 계속해서 다가옵니다. 예수님 믿었다고 해서 부부간에 부부싸움 하지 않나요? 아이고 할렐루야, 그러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부모님과 자녀와 갈등이 없나요? 아이고, 그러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갈등과 분열의 문제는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지고 온다는 것이죠. 분노와 슬픔, 절망을 우리가 느낄 때도 있습니다. 깨어지고 상처받으며 우리는 그렇게 분노와 슬픔, 눈물을 흘리고 절망스러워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십자가의 사랑과 용서로 승리하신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삶의 갈등과 분열이 다가올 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더욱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치유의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의 음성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상한 마음과 우리 모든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 쏟아 놓으십시오. 우리의 상한 마음과 갈등과 분열로 말미암아 상처 입은 심령을 사람에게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만 알고 있어. 너무 힘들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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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지구는 둥그니까 돌고 돌고 돌아서 부메랑이 그냥 뒤통수를 팍 치는 겁니다. 팍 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억울함을 하소연해서는 안 돼요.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건 좋습니다. 그것이 답입니다. 기도 제목을 나눠야 돼요. 내 마음이 너무나 아픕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뭐 거기에 군더더기 뭐 묘사하고 뭐 설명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 저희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다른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에 평안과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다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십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실까요? 성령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십니다.
아멘. 고린도라는 이 도시는 표면적으로는 무역이 아주 활발한 도시로서 최신 유행과 정보, 아주 매력이 넘치는 도시였습니다. 여러분, 저기 다운타운 쪽 가면 얼마나 매력이 넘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주 그냥 매력이 넘칩니다. 그런데 그 내면을 살펴보면 어떨까요? 그 속사람을 살펴보면 어떨까요? 그 내면은 우상숭배로 말미암은 죄와 음란으로 그들의 내면은 완전히 무너진, 파괴된, 그 영적으로는 파괴된 도시였습니다. 지난번 할로윈 때 제가 그 오르페온 극장에서 시온성가 합창대 거기 우리 성가대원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합창대원들이 있으셔서 같이 또 거기 축하하기 위해서 거기 갔었습니다. 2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와, 길거리에 정말 이게 오르페온 극장만 아주 그냥 빛이 반짝반짝하면서 그냥 하나님의 임재 빛이 있고, 그 주변에 그냥 클럽이랑 그런 데서 그냥 이게 귀신인지 사람인지 그냥 온통 그 마리화나 냄새는 그냥 가득하고 온 도시 길거리에, 와, 너무나도 처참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수많은 병자들이 이 고린도 교회가 이 고린도라는 이 도시 안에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영적으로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성령의 은사와 능력들을, 치유의 이적들을 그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지혜로 말미암아, 이것은 무엇을 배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성령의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하나님 나라를 서로 증거하게 하면서 놀라운 성령의 은사가 이 고린도 교회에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 일행이 이제 고린도 교회를 어쩔 수 없이 떠나게 되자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세상의 무질서가 물밀듯이 들어오게 되어지면서 누가 더 영적으로 권위를 가진 자이냐를 따지면서 우상 숭배자들이나 하는 이상한 세상 문화가 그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누가 더 신령한 은사를 가지고 영적인 권위가 있느냐? 예수냐? 베드로냐? 바울이냐? 아볼로냐? 아볼로 얼마나 은혜로운 설교를 하냐? 막 그냥 그의 설교를 듣고 있으면 내 귀가 녹는다. 막. 베드로 아니다, 베드로다. 베드로, 그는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으로서 정말 교회의 전통을 가진 사람이다. 그것이 아니지. 바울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는데 바울을 배신하면 되겠느냐? 아이고, 이 사람들 아무것도 모르는구만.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가 말하고 있는 것은 정말 복음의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팔을 가르고 자신들의 영적 권위를 내세우면서 말도 안 되는 이러한 지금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지금 갈등과 싸움으로 분열하고 있는 이들에게 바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해 줬을까요?
바울은 가장 큰 은사, 그들이 지금 잊고 있는 것, 가장 큰 성령의 은사를 그들에게 말해줍니다. 우리 함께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하며 우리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12장 31절로 13장 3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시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그 하나님 나라의 현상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저 사람 죄인인데? 아니요, 아니요. 다른 사람의 죄는 보이지 않습니다. 내 죄가 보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때문에 몸서리 쳐지며 내가 죽임당해 마땅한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구나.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이 깨닫게 됩니다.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부모님이, 자녀가 나보다 조금 더 저 사람이 죄가 많은 것 같은데, 내가 그래도 저 사람보다 나은 것 같은데. 아니요, 그건 아직 성령의 역사가 시작된 것이 전혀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시면 내 죄가 보입니다. 전에는 전혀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생각과 감정과 모든 행동들이 놀라운 죄책감으로 내 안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것. 그리고 내 죄를 위해 대신 죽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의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하게 됩니다. 그냥 눈물밖에 말도 못합니다. 그냥 눈물 콧물만 흘립니다. 그냥 뭐 내가 왜 울지 지금? 이해할 수 없는 눈물과 콧물, 그 회개의 심령이 회복되어 성령께서 내 안에 있는 죄의 모든 짐을 눈물과 함께 다 씻어주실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을 향한, 내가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수군거리게 만들었던 그 모든 이웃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히 파도와 같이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던 남편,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아내, 부모님, 자녀, 형제, 자매, 모든 이웃들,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들, 학교에서 만나는 갈등과 분열을 일으키는 모든 마음들 다 용서하게 됩니다. 용서해야지, 용서해야지 노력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임하시면은 용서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완전한 예수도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에 내가 점령당하게 되는 겁니다. 점령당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능력입니다. 내 의지, 내 능력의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율법적으로 사랑할 수 없어요. 우리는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지배해 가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그 모습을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13장 4절로 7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등과 분열이 일어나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할퀴고 우리의 가정을 할퀴고 우리의 일터를 할퀴고 우리의 교회를 할퀴고 우리의 삶을 할퀴 때 기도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막 그냥 다 보기 싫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요, 저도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어떻게 했냐면 그냥 이 고린도전서 13장 4절로 7절을 폈습니다. 그냥 기계적으로 피는 거예요. 피고 그냥 읽는 거예요. 뭐 이 말씀을 분석하고 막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이걸 읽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이 한 단어 한 단어를 읽어 내려가다 보면요, 어느새 내 안에, 내 눈에 눈물이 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저 사람 죄인인 줄 알았는데, 아, 저 사람 아주 나쁜 놈인 줄 알았는데, 아우, 저건 진짜, 그 마음이 싹 한 구절 한 구절마다 눈 녹듯이 사라지게 되면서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저놈 때문에 죽었고 돌아가셨군요. 그러던 제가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이유는 저 때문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때문에 이런 더러운 죄인을 용서하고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여 그냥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사랑에 대한 이 표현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 표현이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이 성령의 열매와 아주 꼭 닮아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의 갈등과 분열의 문제는 단지 2000년 전 그 시절, 그 시대, 그 사람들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오늘 지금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일상 속에 있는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어진 이 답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라는 이 답이 바로 오늘 우리의 문제, 내 가정의 문제, 내 일터의 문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동일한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갈등과 분열이 있는 우리의 삶, 가정, 일터, 이 모든 곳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고린도 교회에 보낸, 고린도에 보낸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용서가 우리의 삶과 가정을 치유하고 하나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용서가 우리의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을 치유하고 하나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있으면 어떤 갈등과 분열의 문제 속에도 우리가 함께 치유되고 회복되며 성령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며 하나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이 일을, 하나님의 새 일을 시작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모든 갈등과 분열을 이기신 예수님과 함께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